안녕하세요, 꿀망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미니마우스, 아니 미니마우스 그 뭐지? 아이스마커님 이 했던 그 계란 있잖아요. 그 계란은 이제 안 나온다고 하시고 얘가 나왔더라고요. 돼지. 돼지가 나왔다고 해서 얘를 미니마우스, 아니 왜 계속 미니마우스라고 하지? 그, 미, 그, 뭐, 아, 네, 막 아이스마커님께서 해신 방법처럼 저는 이렇게 할게요. 저는 아직 터진 데가 없어서 이쪽으로 자르고 물 넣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가위를 이런 기부터 자를게요. 이렇게 이렇게 기런, 이거 오늘 산 건데 오늘 이렇게 샀습니다. 목공풀하고 진짜 있게 이렇게 샀습니다. 근데 이, 이, 얘의 기는 이거 랩이 돼요. 돼지의 기는 랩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거 자르고 이제 물 넣고 올게요. 예, 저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. 좀 크게 됐네요. 어, 이게 뭐니? 원래 이거보다 더 아이스마커님처럼 이거보다 더 크게 하고 싶었는데 이 정도로 됐, 됐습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됐는데요. 이거 잘라주도록 할게요. 이상하게 자르다 잘못 자르면 안 되니까 조심히 조심히 더 자를까? 아니 아니 이 정도는 안 돼. 근데 이렇게 되게 좀 귀엽게 됐네요. 이렇게. 근데 좀 무거워요. 무게감이 있어요. 물, 물이 있어서. 네, 그럼 지금까지 꿀망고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면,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